안녕하세요. 메타마스크와 airdrop을 소개해드리는 남자 이도진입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이 야핑 관련 컨텐츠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핑이 사실 돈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요, 많은 분들께서 좀 참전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기도 하거든요. 만약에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서 좀 향후에 야핑 컨텐츠도 함께 다뤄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요, 야핑 관련된 이야기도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뤄볼 이야기는요, 이 마와리라고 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마와리 같은 경우는 투자 금액부터 상당히 좀 높습니다. 천칠백삼십만 달러의 투자 금액을, 투자금을 지원을 받은 상황인데요. 그리고 이 가운데서는 블록체인 벤처스, 삼성 넥스트, 애니모카와 같은 기업들로부터 천칠백삼십만 달러의 펀딩을 지원받은 상황입니다. 그 밖에도 백만 달러 이상의 고래들만 참전이 가능한 프라이빗 세일에서는요, 오십만 달러 이상의 모금을 진행을 했을 정도로 정말 유수의 브이씨 그리고 유수의 고래들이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에서도 한번 정리를 해드렸던 내용이 있는데요. 에스이씨 증권법을 준수한 이후에 프라이빗 세일을 진행되는 프로젝트이다 보니까요, 보다 안정적이고 보다 안심하고 좀 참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있다는 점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마와리라고 하는 프로젝트는요, 어, 좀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브이알이나 에이알을 넘어서 에이아이 기술과 결합된 몰입형 콘텐츠 그리고 서비스 제공을 위한 플랫폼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웹쓰리에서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고 영상 콘텐츠를 그냥 단순히 감상해서 그치지 않고요, 몰입이 되고 상호작용이 되고 실시간으로 에이아이하고 소통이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오사카 엑스포가 있고요. 이 오사카 엑스포에서 브이튜브 엑스알을 체험 서비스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가상현실 그리고 웹쓰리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도 우리 실유저들에게도 다가갈 수 있도록 벌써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다고 보여지는 부분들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가상현실이라는 그런 워딩을 좀 많이 들어보셨던 분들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마와리가 추구하는 부분이 어, 이런 부분에서 좀 착안이 되었다고 좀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에이아이 그리고 엑스알을 더한 이 남바 프로젝트라는 것을 좀 가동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난카이 전기철도, 메타 오사카, 이 스타디움과 협력을 통해서 도시 공간을 변화시키고 새로운 일자리 기회를 창출하고 분산형 인프라를 우리의 일상에 도입할 것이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이런 가상현실 플랫폼이 조금 더 성장을 하게 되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가상현실에서 다양하게 일자리도 구하고 에이아이하고 소통을 통해서 다양한 활발한 기회들을 창출할 수 있게끔 만들어줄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마와리 프로젝트에서는 우리가 무료 그리고 유료로 참전할 수 있는 airdrop이 있습니다. 무료로 참전할 수 있는 airdrop은요, 우리가 이렇게 엑스피라고 하는 칩을 모아서 획득을 하게 되면 향후에 이런 포인트가 토큰 airdrop으로 전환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밑에 보면 간단한 미션이 있습니다. 뭐 트위터 팔로우, 디스코드 조인, 텔레그램 조인, 그리고 향후에는 또 다른 미션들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올 거라고 이야기들이 있고요. 물론 현재는 몇 개의 미션이 없습니다. 생태계 초반이다 보니까요. 그렇게 많은 미션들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요. 지속적으로 쌓여갈 거라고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이 가디언 노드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요. 가디언 노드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Visionary, 두 번째는 밸런스, 그리고 세 번째는 Catalyst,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프로젝트에서는 아무래도 이 Visionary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와리 입장에서도 생태계 유저들이 더 많이 사용을 해주면서 더 큰 보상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요. 어, 나는 좀 그런 것보다는 뭐 밸런스로 가겠다, 어, 혹은 조금 더 빠른 보상을 위해서 Catalyst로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각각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노드의 가격은 삼백삼십삼 불인데요. 어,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로 구매를 하게 되면 오 퍼센트 정도의 절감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 자, 이렇게 만약에 purchase 버튼을 한번 눌러보게 되면요. 아비트럼 체인에 이렇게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가 필요로 한 상황입니다. 저는 이렇게 아비트럼 체인에 유에스디티를 좀 구비를 해놨고요. 저는 삼백십구 불을 준비를 했고, 가격을 보면요. 오 퍼센트가 할인이 되고 나면 삼백십육 달러로 좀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초대 코드를 넣게 되면 오 퍼센트 할인을 받게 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초대 코드를 사용하셔서 조금 더 저렴하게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저는 초반에 좀 더 뽑아먹고 싶다 보니까요. Catalyst로 한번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실질적으로 Visionary가 훨씬 더 많이 팔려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Catalyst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Catalyst로 넣고 저는 삼백십육 불을 지불을 해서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컨펌. 자, 이 가디언즈 노드 같은 경우는요, 이지플로우, 이지플로우라고 하는 이 노드 위탁 운영을 하는 플랫폼인데요. 이 플랫폼에서 노드 위탁을 통해서 그 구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 물론 내가 컴퓨터를 하루 종일 켜놓을 예정이라면요, 내가 컴퓨터를 구동을 해서, 어, 파밍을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직접 구동을 하기 어렵다면 이지플로우라고 하는 이 플랫폼을 통해서 구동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 좀 부탁드리겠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텔레그램에 지속적으로 관련 내용들을 좀 업데이트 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이 텔레그램에 접속하셔서 관련 내용도 상세하게 좀 참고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My Node를 클릭을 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노드를 확인할 수도 있게 되는 거겠죠. 자, 오늘은 이 마와리라고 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정말 거대한 헤비급 투자를 받은 프로젝트다 보니까요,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요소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와 함께 에드작 그리고 노드까지도 한번 구매해 보시면서 함께 참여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